그런데 그게 가동범위.
제가 여태까지 살면서 국무총리
지금부터 합니다. 조심하세요. 이 노래 은근
여러분 이렇게 총리님 직접 어떠신가요?
실물이 나으십니다.
실물이 낫죠? 네, 알겠습니다.
이 깡통 위에서 먹는 이걸 상당히 머릿속에 그리고 있었는데 오늘 드디어 여러분 덕분에 이런 자리도 왔습니다.
태,
페친 여러분 정말 만나고 싶었습니다.
이,
이렇게 찾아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스,
스스럼 없이 거리낌 없이
북.
북적북적 와글와글 즐거운 시간을 가집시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총리님께서 앞에 자리를 채워주시고요. 나누시기 바랍니다. 하고 싶은 말씀이 정말 많으신가 봐요. 여러분 정말 행운합니다. 네. 아유, 쌈까지. 네. <laughs> 고맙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시기.
그리고 이제 그 학교 폭력 관련해서 여쭙고 싶습니다. 최근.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복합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해결될 문제는 아니다. 제가 지난번에 한번 그 페이스북에 그런 이야기를 썼죠. 응? 죄의식을 느끼지 못하는 가해자, 응? 저항을 전혀 하지 못하고 굴종하는 피해자, 응? 무기력한 방관자, 응? 또 정말 관심이 없거나 관심이 적은 가정이나 학교, 응? 이런 것들이 서로 복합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이제 여러 가지 방안이 지금 이제 검토가 되고 이제 사실상 결론에 나왔어요.
사실 미술 전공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성적으로 이제 대학에서 뽑겠다고 말을 하고 저와 같은 친구들 경우에는 약간 걱정이 많이 돼요.
자기나 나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하여튼 열심히 하면은 좋을 것이다 생각하고 뭐 하여튼 최선을 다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그래서 총리님 자리에 오르셔서 어떻게 저렇게 마인드 컨트롤을 잘 하실 수 있을까? 저 같으면 한 번 정도는 욱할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욱하고 이렇게 하면은 국민들이 불안해져요. 국민들이 불안해지기 때문에 하여튼 모든 것을 참고 해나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의사들끼리 만났는데 그 칭찬을 하는 거야. 만점자.
이 플레이를 눌러주시겠습니다. 네, 출발했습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장수 뭐 이런 좋은 의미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일단은 총리님이랑 같이 사진 찍은 거랑 그리고 이렇게 처음 만났는데도 금세 이렇게 친해진 페친 친구들 만나서 이렇게 얘기하는 시간 너무 재밌어요.